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예요. 열여섯 개. 자, 오늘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저녁 먹고 오셨나요? 간이 조금 슴슴한 거부터 먹어볼게요. 그러면 체다치즈 포도, 포테이토. 어, 치즈부터 먹어주는 게 맞기도 한데 쫄볶이는 매운 쪽이니까 조금 네, 감자와 치즈. 짠! 비주얼. 원래 밥 먹기 전에 과자 먹는 거 아니랬어. 음, 음. 짭짤하니 맛있네. 음. 요거 맛있다. 요거 맛있다. 음. 돈가스. 음, 돈가스를 좀 같이 먹어볼게요. 그럼 돈가스 로제 스파게티가 같이 있는 건데 돈가스 이렇게 있었거든요? 봐요, 여러분. 돈가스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이제 메인 들어가야죠. 사실 미니스톱의 메인을 가려봅시다. <laughs> 이거 이렇게 열어봤다? 소스가 없어. 어, 이거 소스가 조금 실망인데요? 이, 이만큼 있는 게 소스가 다야. 면은 여기 끝까지 있는데 조금, 조금 끝까지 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돈가스 먹어볼게요, 우선. 음, 야. 어, 많이 놀랐어요. 왜냐면요, 맛있는 척이 아니고 많이 놀란 이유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보세요. 이거 돈가스 고기와 튀김옷이 이렇게 일 대일인 거 처음 봤어요. 아, 근데 양은 조금 충분하긴 한데, 아, 그러니까 어, 부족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좀 더 많았으면 어땠을까? 국수처럼 먹어볼게요. 이거 포크를 안 가져와가지고. 음, 이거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인데 케찹 맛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너무나 케찹 맛. 밥이 있었네. 미잉이가 궁금해하는 밥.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참치마요 폭탄 주먹밥이거든요. 햇반 대신에 요거랑 요거랑 같이 먹으면 좀 먹을만한가 볼게요. 아, 진심 주먹밥이야, 진심. 짠! 주먹! 보여, 주먹밥. 이렇게 꺼내가지고 짠! 이거 편의점에서 못 먹겠다. 참치마요 폭탄 주먹밥. 이렇게 넣어놓고 수저로 퍼먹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집이니까 그냥 먹을게요.
응? 거지 같다고 하지 마. 참치가 없어요. 아, 근데 참치가 없어요. 밥밖에 없어. 밥이 그리고 진밥이야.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었잖아. 이거 아이쿠. 이거 전부 통다리. 야, 이거 커. 큰 거야. 그치? 이게 얼마냐면 이천구백 원. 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가 살이야. 음. 음. 이가 조금, 어, 이거 조금 불편하긴 한데 맛있네요. 맛있어. 역시 맛있어. 미니스톱 치킨 전보 통다리가 맛있는 것 같아. 아, 무슨 소리예요? 치킨이에요? 맨유예요? 둘 중 하나 고르라니 무슨 얘기예요, 그게? 여러분, 이거 핫도그 사면은, 요즘에 핫도그 사면은 이거 펩시 하나씩 주거든요? 챙겨 드세요. 이거 뭐지, 이거? 이거는 매콤 빅도그. 밑에 있는 게 치즈인데? 치즈 같은데 아닌가? 음, 빵가루인가 보다. 어머, 이게 뭐야, 근데? 매워. 이게 빵이 아니고 페페로니? 그러니까 매운, 조금 살짝 매콤한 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는 그냥 핫도그. 요거는 케첩 좀 찍어 먹을게요. 음! 음, 여기 치즈야. 치즈가 굳었어. 얘들 이거 좀만 돌리고 올게. 짠! 아, 좀 망했지만 먹어볼게요. 음, 맛있지? 요 맛이지. 음, 요 맛이지. 어, 맛있네. 짠! 커요. 얘도 큰 거야. 얘도 이제 이렇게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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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음, 이거 치즈야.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얘는 체다 치즈가 들어가서 음, 이렇게 늘어나진 않아요. 이게 얼마냐? 천팔백 원인가? 느끼한 것만 먹어서 쫄볶이한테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직 안 먹은 거예요. 새 건데 비주얼이 좀 요래요. 요거 미니스톱에만 파는 거예요. 음. 아, 너무 오래 놔뒀나 봐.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이고, 너무 오래 놔뒀어. 그러면 면이 조금 부풀었으니까 먹어볼게요. <laughs> 매콤한 떡볶이 맛이에요. 음, 매콤해. 아, 이거 이 통다리랑 먹으면 진짜 궁합 잘 맞는 것 같아. 얘 살짝 느끼하거든요? 확 잡아주네, 느끼함을. 이거 매운 거 못 먹는 분들은 못 먹겠는데? 이거 살짝 신라면? 신라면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엽떡 시킬 때 당면이나 면 종류가 더 매운 걸 확실히 쭉 빨아들이잖아요. 그냥 소스 먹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알아요? 그 매운 거 못 참는 분들은 매운 거 먹을 때 갈아 만든 배? 그 있잖아요. 갈아 만든 배. 탄산 말고 배주스. 그거 먹으면 덜 맵대요. 갈배랑 먹으면 매운 게 덜하대요. 근데 <coughs> 아우, 목에 걸렸어. 아, 그리고 여기 가자. 여기 여기 가자. 여기 가야지 이제. 이거 여러분 아시죠? 요거 삼립에서 빵을 내준다는 건 대스타라는 거거든. 옛날에 찌니빵, 핑클빵, 피카츄빵, 뽀로로빵, 아, 펭수빵, 아, 아, 후. 삼립빵은 그 냄새가 있어요. 그 뭐랄까, 슈퍼마켓의 냄새. 스티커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스티커 먼저 뜯고 빵을 먹어야죠. 빵 맛을 좌우하는 건 스티커의 모, 그림 내용이죠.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봐봐! 짜란! 이건 키보드에 붙여야지. 이게 보니까 빵, 빵이 너무 길어서 손으로 그냥 또 들고 먹으면 너네가 전투식량 먹는다고 그러는 것 같아서 그래서 잘라 먹을 거예요. 짠! 음, 음! 근데 너무 롤케이크예요. 냉장고에 조금 넣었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내가 또 맞아, 펭수빵이랑 먹으려고 이걸 사왔지. 방과후 초코우유 당 땡길 때 쭉쭉. 보이세요 이거? 건들지 마시오, 매우 예민함. 아, 미니스톱 갔어. 대박. 오! 아몬드 맛이야. 오, 달아. 오렌지 주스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좋아. 쿠키타르트, 초코타르트랑 크림치즈 타르트. 타르트. 음, 음. 와, 초콜릿 냄새 개찐해. 이렇게 두 개 이천 원이니까 하나 천 원씩 보면 되겠죠? 한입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맛있는데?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초콜릿 좋아하시면 초콜릿 타르트 드세요. 맛있네. 아, 초코가 진짜 진해요. 아까 창원님한테 추천해드릴걸. 이거 미니스톱에만 파는 과자거든. 아, 그치? 팝콘 종류는 이렇게. 아니, 아니야. 감자칩들도 양념이 밑에 쏠려 있으니까. 잠깐만. 오, 냄새! 오, 치즈 냄새 대박. 어? 야, 이거 하나도 아, 안 닝닝한데?
맛이 되게 강해. 팝콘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좋아하겠다. 맛있어. 요거 맛있어. 자, 요거 이제 요거 먹어볼 건데, 요거 또한 가루가 바닥에 쏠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스톱 가면 이거 진짜 꼭 드세요. 이거 진짜 일본 과자 중에 인절미맛 나는 거 있거든요? 그거 맛이야 진짜. 벤토. 벤투 아니야, 벤토. 이거 영화 볼 때 먹으면 꿀맛. 어포라 그래야겠지? 물고기 어포. 그리고 바베큐 맛인데 맵다. 어머, 이거 왜 매워? 아무튼 이건 좀 매워요. 매콤해. 매운 거 아예 못 먹는 사람 진짜 못 먹어 이건. 어.